안녕, 박성우입니다. 네, 여러분들, 여기는 지금 방콕에 있는 롯파이 야시장 2라는 곳입니다. 2라는 그런 숫자에서 알 수 있다시피 1이 있고 2가 있는데 롯파이 야시장 2는 더 최근에 생긴 그런 야시장이라고 해요. 관광객들은 거의 없어요. 다 현지인들이 되게 많은 것 같고요. 자. 일단 여기 굉장히 좁은데도 오토바이들이 엄청 많이 다녀요. 오면서 길을 한번 잃어가지고 1시간 걸어오고 BTS 지상철을 타고 세 정거장이나 더 왔는데 덕분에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여유분의 배꼽시계가 생겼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뭐 이렇게 여기는 약간 동대문 느낌으로 이렇게 의류도 많이 있고요. 이쪽에는 애기들 장난감. 아니, 여기는 Hello Korea. 아니, 이건 뭐죠? 조계선 병장님 깨구리복을 헌납하셨습니까? 냉장고 바지. 약간 동묘시장 같은 느낌도 좀 나고요. 사디다스도 보이는군요. 이제 야시장에 묘미하면은 또 이제 먹을거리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치킨, 프라이드 치킨도 많이 팔고요. 굉장히 뭐 이것저것 다양하게 많이 팔고 있습니다. 뭐 해산물도 있고요. 고깃집도 보입니다. 약간 삼겹살집 같은 그런 이런 것도 있고요. 뭐죠? 작은 문어인가요? 우와. 코코넛 주스. 생선을 통째로 굽고 있어요. 와. 아니, 제가 태국말이나 영어를 잘하면은 이렇게 인터뷰도 좀 하고 많이 물어보고 하겠는데 우리말도 잘 못하게 인터뷰를 할 수가 없는 게 조금은 아쉽습니다. 현지인들에게 굉장히 사랑받는 그런 야시장인 것 같아요. 여기 벌레튀김도. 와, 진짜 맛있다.
치킨 너겟을 사려고 들렀습니다. 하나에 500원도 안 하네요. 이 정도 퀄리티인데. 노란 멜론. 맛있다. 코코넛 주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롯파이 야시장 2에서 먹느라 정신없어서 지금 벌써 한 4kg는 찐 것 같습니다. 서울 가서 열심히 다이어트 하겠습니다. 맛있죠? 안녕!
구독 한 번쯤은 괜찮잖아요. 구독 한 번쯤은 괜찮잖아요.